이 선물은 정말 무난하게 어떤 사람이 받아도 다 만족할 수 있겠다. 색감 맛집.
모다를 원료로 제작한 타올이라서 그런지 정말 피부에 닿았을 때 보들보들하고 굉장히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과 또 이 고급스러운 광택이 오래 유지되는 강한 내구성을 갖고 있어요.
이렇게 선물 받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결혼을 해서 이렇게 신혼집에 들어왔습니다. 신혼집 랜선 집들이 영상도 얼른 가져오도록 할게요. 제 주변에 오래 결혼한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리고 저 역시 올해 결혼을 하면서 결혼과 동시에 우리가 집들이를 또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집들이 선물을 어떤 걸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이 많이 되고 또 저희 집에 방문하는 친구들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선물을 준비해서 오더라고요. 사실 그냥 와도 상관없는데 근데 제가 딱 새로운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선물은 정말 무난하게 어떤 사람이 받아도 다 만족할 수 있겠다. 바로 타월입니다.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는 게 수건이잖아요. 그리고 온 가족이 다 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 수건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수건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흡수력도 당연히 떨어지고 빨래를 아무리 자주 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박테리아 증식 위험이 있다고 하는데 대략 1년 정도 교체 주기를 지켜서 잘 사용을 해주면 우리 피부에 가장 가까이 닿는 그런 제품이니까 조금 더 위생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정말 또 다양한 수건들이 많은데 제가 선택한 브랜드는 짜자잔! 바로 TTW라는 브랜드인데요. 이렇게 패키지만 봐도 뭔가 굉장히 힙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해서 선물 받았을 때 오픈하기 전부터 기대가 되는 그런 비주얼을 갖고 있는데요. 열어보면 이렇게 두 가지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. 먼저 첫 번째, 요거는 이 타월의 정보와 또 세탁 방법 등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요거는 정말 엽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TO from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선물하는 분들한테 짧게 편지를 써서 또 진심 어린 마음을 다시 한번 전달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본품이 또 가장 중요하죠. 패키지만 예쁘고 본품 퀄리티는 떨어지면 이거를 어떻게 추천할 수 있겠습니까? 와, 진짜 짠! 여러분 진짜 대박이죠. 와, 진짜 색감 맛집. 딱 보자마자 제일 먼저 떠올랐던 단어인데요. 사실 이 제품을 제가 홈페이지에서 딱 처음 봤을 때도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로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딱 되어 있어서 오, 이거 디자인 진짜 괜찮은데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, 실물 봤는데 실물파더라고요. 홈페이지 사진보다 실물이 더 이뻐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. 솔직히 이 패키지에 이런 색감을 가진 타월을 선물 받았는데 기분이 안 좋을 분들이 있을까요? 다 너무 만족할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블루 계열을 좋아해서 하늘색, 파란색 이런 거 좋아해서 저의 최애 컬러는 이 블루 컬러인데 특정 컬러를 좋아하는 지인들이 있다면 블루, 그린 이렇게 한 컬러로만 구성을 해서 선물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정말 심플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. 집 인테리어 자체를 화이트 아이보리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분들은 또 화려한 컬러를 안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또 이렇게 딱 무난한 컬러로 선물해 주셔도 아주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타올입니다. 그리고 나는 뭔가 이 친구가 어떤 컬러를 좋아하는지 취향을 잘 모르겠다, 하지만 조금 예쁜 구성으로 선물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5개 컬러를 다 다르게 해서 선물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색감이 너무 이뻐서 제 취향은 이렇게 선물 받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여러분, 우리 또 디자인과 컬러만 볼 수는 없습니다. 또 피부에 바로 닿는 거니까 얼마나 좋은 소재를 사용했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이 제품은 오스트리아 너도밤 나무에서 추출한 최고급 친환경 소재 모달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모달을 원료로 제작한 타올이라서 그런지 정말 피부에 닿았을 때 보들보들하고 굉장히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과 또 이 고급스러운 광택이 오래 유지되는 강한 내구성을 갖고 있어요. 100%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. 3세 미만의 영유아가 사용해도 안전한 오코텍스 1등급 인증된 제품이고요. 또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까지 인증받은 컬러도 컬러이지만 소재도 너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250g의 고중량 제품이고 또 694g/square meter의 고밀도 제품이기도 합니다. 근데 진짜 영상에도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거 썸네일 찍어야겠는데? 찰칵, 찰칵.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리면 짠! 오, 카메라에 다 안 담기죠? 여기서부터 쓱 여기까지. 한 번 더 쓱 여기까지. 굉장히 길죠? 이 제품이 일반 타월보다 10cm 이상 커진 가로 90, 세로 40cm의 아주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 감고 나서 꼭 머리에 이렇게 수건을 둘러줘야 하는데 그때도 사이즈가 넉넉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. 디자인만 너무 예쁘고 소재가 안 좋아도 아쉽고, 또 소재가 너무 좋은데 디자인이 이거는 정말 우리 집 인테리어를 해칠 것 같다 하면 구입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색감이 너무 이쁘니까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고 거기다가 소재까지 너무너무 훌륭해서 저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고 집들이 선물로도 전혀 고민 없이 정말 자신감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네, 여러분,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요. 안녕!